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키드맨입니다. 자, 오늘 이렇게 새벽에 인제 쏘가리 새벽 피딩을 보러 지금 나왔습니다. 전번에 이 포인트는 제가 한 두 번 정도 최근에 와서 찍은 곳이죠. 요 앞쪽, 요쪽에서 쏘가리 마릿수를 꽤 많이 했는데, 그때 저 밑에, 여기 말고 조금 더 밑에, 저 밑에서 제가 너무 하고 싶었는데 조사님들이 들어가 계셔서 제가 거기서 못했습니다. 여기 이 지역은 인제분이시라면은 아마 금방 알 수 있는 곳일 수도 있습니다. 자, 오늘 아침에 새소리가 장난이 아닙니다. 새소리가. 제가 여기는 새벽에 꼭 한번 보고 싶어서 오고 싶었던 곳입니다. 자, 오늘 뭔지 모르겠는데, 자, 지금 아침에 이제 시작하려고 했는데, 자, 야, 요거 하나 주셨습니다. 아, 요거 꽤, 이게 제가 가지고 있는 건데 70 floating, 아, 리치입니다. 리치 70F. 한 요것도 가격이 꽤, 제가 알기로는 minnow가 가격이 꽤 되는 걸로 아는데 한 15,000원에서 한 20,000원 정도, 인터넷 가로는 한 16,000원 정도, 16,000원 정도 하고요. 낚시방이나 이렇게 뭐 가게 되신다면은 한 요 리치가 한 20,000원 정도 하죠. 일본제. 아, 오늘 아침에 오자마자 득템했습니다. 득템. <laughs> 정말 기분 좋네요. 자, 아침에 오늘 피딩을 여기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과연 어떤 조과가 나올지 꼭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 영상을 시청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인제 새벽 쏘가리 한번 출발해 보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한번 쏘가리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오늘 첫, 제가 가장 좋아하는 거죠. sinking 요놈 53 sinking heavy. 자, 요 앞에를 살짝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느낌이 좋습니다. 오늘 시작에 뭔가 느낌이 좋아요. 전번에 와서 영상을 찍을 때는 수심이 약 그때보다 한 20cm 정도는 더 줄었습니다. 수위표를 봤을 때 한 20cm 정도 약 조금 줄어 있습니다. 자, 어떤 녀석들이 오늘 반겨줄지. 자, 지금 안에서, 물 안에서 뭔가 피딩을, 먹이 활동을 하는 것 같은데, 자, 쏘가리가 따라오네요. 조그만한 쏘가리가 지금 살짝 살짝 보고 있습니다. 물이 굉장히 많이 줄었어요. 지금 엄청 조그만한 이제 쏘가리들이 굉장히 많이 따라옵니다. 역시 아침이라서 그런지 반응은 보이는데 확실하게 물어주려고 다가오는 놈은 없네요. 물이 굉장히 많이 줄었습니다. 원래 여기 이렇게 돌이 드러날 정도로 이렇게 있진 않았는데 조금 더 밑으로. 자, 지금 위에서 밑으로 내려왔는데 여기 포인트가 정말 궁금했어요. 어떤 곳인지 가까이 와서 보니까는 상상했던 것보다는 조금 좀 얕은 것 같은데, 저 뭔가 라이징을 했습니다. 큰 놈이 라이징을 했는데 놓친 것 같기도 하고. 히트, 히트. 바로 던지자마자 물었습니다. 히트. 끄리 같은데. 아, 쏘가리입니다. 쏘가리. 아, 바로 던지자마자 바로 하나 물어줬습니다. 자, 와, 바로 던지자마자 칼같이 와서 무네요. 자, 이제 내린천 새벽 쏘가리 첫수하겠습니다. 자, 지금 상류로 던져서 바로 그냥 착수하자마자 바로 이게 물었는데 다시 한번 상류 쪽으로 몇 번 더 시도를 해보겠습니다. 아, 쏘가리 왔다 돌아갔어요. 쏘가리가 지금 있긴 있는데 정확하게 먹이를 바이트가 안 되네요. 히트, 히트, 쏘가리입니다. 히트.
와, 으아, 화가 제대로 단단히 났습니다. 자, 내린천 쏘가리 한 수 더 하겠습니다. 자, 참 이쁘네요, 호피무늬가. 자, 조금 상류로 이동하면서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물이 너무 많이 빠져서 제가 생각했던 그런 곳이 아니었습니다. 내려와서 보니까는 그런 곳이 힘들 것 같네요. 자, 올라가면서 천천히 한번 낚시를 해보겠습니다. 아, 여러분, 와, 엄청난 놈을 걸었습니다. 이게 쏘가리 모르겠는데, 터지지 마라. 아, 우와, 우와, 와, 우와, 씨. 이거 쏘가리면 5자입니다. 5자. 우와, 와, 아, 쏘가리는 아닌 것 같은데. 아, 와, 보이시나요? 와, 우와, 와, 여러분, 우와, 우와, 쏘가리입니다. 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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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을 빼야 돼. 아, 우와, 아, 제발, 아, 제발, 아, 너무 가까이 하면 안 돼. 뒤로 살짝 빼면서 잡겠습니다. 아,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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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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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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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와, 미쳤다. 와, 씨. 여러분 놀라지 마십시오. 오자입니다. 오자, 오자. 우와, 우와, 씨.
와, 5자 될 것 같은데? 와, 이거 어마어마하지 않습니까? 야. <laughs> 와, 처음에 잡았는데, 와, 드륵 차고 나가는 게, 와, 처음에, 와, 한 진짜 누치인 줄 알았습니다. 누치. 아우, 씨. 으아, 빵 보십시오, 여러분. 으아. 와, 진짜 크네요. 우와, 어마어마합니다. 으아, 무게도 장난 아니고. 와, 여러분, 인제 내린천. 와, 좀 이따, 와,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5자는 되는 것 같습니다. 충분한 것 같습니다. 야, 5자 쏘가리 한수하겠습니다. 자, 지금 상류 쪽으로 더 올라와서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해가 뉘엿뉘엿 이제 산에 걸려 있는데, 새소리 역시 한 마리 더 튼실한 놈도 나와줄 것 같은데. 자, 오늘 인제 새벽 쏘가리 낚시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날씨 정말 좋네요. 새소리도 정말 좋고요. 근데 조금 다만 아쉬웠던 거는 물 수량이 정말 많이 줄어 있습니다. 지금 인제에는 거의 최저 수량으로 기록될 정도로 수량이 정말 많이 줄어 있습니다. 아, 최근에 홍천강으로 나가셔서 이제 낚시를 하시는 이제 구독자분들께서 낚시를 했지만은 쏘가리를 얼굴을 보지 못했던 구독자분들이 정말 많이 댓글을 달아주셨습니다. 아, 제가 뭐 변명 아닌 변명으로 뭐냐면, 지금 너무 수위가, 비가 너무 안 오고 수위가 너무 얕습니다. 홍천강도 내린천도, 그나마 내린천이 조금 개체수적으로도 더 많고 그래서 그런지 쏘가리가 더 잘 나와주네요. 홍천강 같은 경우에는 저도 몇 번을 나갔습니다. 저도 홍천강을 몇 번 나가서 꽝을 많이 쳤습니다. 다른 이제 지인분들 이제 조사님들께 여쭤본 결과 홍천강은 조금 지금 어렵다는 말씀을 하시네요. 아, 너무 어렵다는 말씀을 하시고, 그래도 오늘 이렇게 쏘가리, 5자에 가까운 쏘가리를 한 마리 낚아서 정말 기분이 좋습니다. 아, 이런 날이 또 올 것 같지는 않은데 또 왔으면은 정말 자주, 더 자주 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 구간은 제가 몇 번, 한 두 번 정도 최근에 올렸던 영상에 두 곳 정도가 포인트를 알려드렸던 곳입니다. 아, 그 최근 34화였나요? 34화나 예, 그쯤에 이제 이 구간의 포인트 공개 영상이 나옵니다. 자, 만약에 이 포인트가 정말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을 하시고요. 댓글란에 이메일 주소를 적어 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씩 이 포인트 이메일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정말 즐거운 하루였고요. 오늘 쏘가리 낚시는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더욱더 좋은 영상과 더욱더 발 빠르게 뛰는 키드맨이 되겠습니다. 키드맨이었습니다.